십구 세기 미셸 유진 쉐브렐과 같은 프랑스 화학자는 천팔백삼십구 년 색의 대비와 배합에 대한 원리, 천팔백오십오 년 색의 대비와 배합에 대한 원리, 그리고 예술의 적용 등의 논문 등을 통해 색채의 상호작용, 빛의 효과, 그리고 사람들의 인지 등에 관한 이론들을 정립하는데요. 또한 그는 태피스트리의 복구 작업을 통해 인접하거나 살짝 겹쳐져 있는 두 색은 먼 거리에서 봤을 때 다른 색으로 보인다는 것을 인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한 색을 바라본 후 다른 곳을 바라봤을 때 보색이 보이는 후광 효과 또한 발견하기도 합니다. 한편 쉐브렐이 뉴턴의 빛에 대한 이론에 기반을 둔 반면 미국의 오그던 루드라는 물리학자는 독일의 헬름홀츠의 연구에 기반을 둔 색채 이론을 내놓습니다. 루드 역시 두 인접해 있는 다른 색들은 멀리서 봤을 때 다른 색으로 보인다는 것을 발견했고, 인접한 두 색조들은 단지 물감을 섞어서 내는 색조들보다 훨씬 더 활기차고 강렬한 색으로 사람들이 인지하게 된다는 것을 밝혀냅니다. 당시 사람들은 빛의 삼원색, 즉 빨, 녹, 파를 섞으면 흰색이 된다는 것을 처음 알아차리게 되는데요. 루드는 예술가들에게 색들을 더하고 뺨으로써 나타나는 효과를 면밀히 관찰해 숙지하고 빛과 물감의 색이 섞여 나타내는 방식에 대해 작품에 각기 다르게 적용할 것을 주문하기도 합니다. 천팔백팔십삼 년 앞으로 미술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고민하던 스물네 살의 젊은 청년이 있었는데요. 그는 과묵했고 진중했습니다. 또한 외모는 다른 예술가들과는 달리 매우 단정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당시 빛에 대한 새로운 과학적 발견과 이를 바탕으로 한 새로운 색채 이론을 적용해 시대가 요구하는 새로운 미술에 대한 열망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는 인상주의자들과 어울리기는 했지만 궁극적으로 그가 꿈꾸던 미술은 인상주의자들이 추구했던 순간적으로 받은 인상, 감각적 표현, 짧고 거친 붓터치가 아니었습니다. 이 프랑스 태생의 화가는 삼십일 년이라는 짧은 생애를 살았지만 신인상주의라는 새로운 사조를 미술사에 남기고 떠난 조르주 쇠라입니다. 쇠라가 추구했던 신인상주의는 어떤 것인지, 이 미술사조가 어떻게 탄생되었는지 이 영상을 통해 보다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쇠라는 천팔백팔십삼 년 여름 파리 서편 아스니에르 센느 강변에서 가로 삼 미터, 세로 이 미터 크기의 아스니에르에서 물놀이하는 사람들이라는 그의 첫 번째 대작을 남기는데요. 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 쇠라가 취한 방식은 화가가 순간 받은 인상을 가감없이 그리기 위해 이젤을 들고 야외로 나가 드로잉부터 채색까지 그 모든 것을 그 자리에서 완성하던 인상주의 화가들과는 완전히 다른 방법이었습니다. 먼저 그는 작은 화폭에 자신이 그리고자 하던 장면의 구도, 인물의 배치와 자세, 배경, 색채 등을 표현하는 습작들을 여럿 그렸는데요. 이 작업들은 상당수 야외에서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또한 쇠라는 등장하는 인물들의 자세를 각기 스케치를 했는데요. 그는 형태의 윤곽선만을 표현하던 선을 버리고 형태와 아울러 공간감과 입체감을 표현하기 위해 빛과 그림자를 스케치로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이는 인류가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이래 처음으로 시도되는 혁명적인 드로잉 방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야외로 나가 스케치를 한 후 작업실에 들어와 모델을 두고 대색용 크레용으로 드로잉을 한 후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이 작품은 천팔백팔십사 년 파리 살롱전에 출품했지만 거절되기도 했습니다. 한편 쇠라, 폴 시냑, 알베르 뒤부아 피에, 오딜롱 르동 등이 중심이 되어 배심원도 보상금도 없이 라는 구호를 외치며 천팔백팔십사 년 독립미술가협회를 구성하는데요. 이 작품은 그해 오월 이들의 협회가 주관한 앙데팡당전에 출시되었습니다. 한편 무정부주의자이자 미술가 평론가였던 펠릭스 페네옹은 천팔백팔십육 년 이 작품을 보고 신인상주의라는 용어를 만들어내기도 했는데요. 그는 일평생 쇠라와 그의 제자 폴 시냑, 그리고 그들이 추구하던 신인상주의, 즉 색채 분할 방법인 점묘법을 열렬히 지지했고 적극적인 홍보에 나섰습니다. 이 작품의 장소는 파리 근교, 그랑자트섬 근처 생느 강변입니다. 십구 세기 말 프랑스는 급속한 산업화로 인해 이미 수많은 사회 문제가 대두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쇠라는 이 작품에 사회 문제를 다른 방식으로 투영했습니다. 강둑 저 멀리 피어오르는 공장의 굴뚝 연기는 작품의 분위기를 해치지 않고 있으며 노동자인 듯한 사람들의 정체성 또한 명확히 표현되지 않았습니다. 대신 평화로운 자연과 어우러져 있는 휴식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인간이 취할 수 있는 다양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실존하는 인간이 아니라 인간의 모습의 원형을 그린 듯한 이들은 인간적 유대감 없이 서로 격리되어 사회로부터 소외된 인간들의 군상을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의 분위기는 매우 독특한데요. 쇠라는 당시 발표된 빛과 색채 이론들을 이용해 더욱 생기가 넘치고 활기찬 느낌의 작품을 그리려 했습니다. 대상의 형태는 선으로 구분되는 그 무엇이 아니라 빛과 그림자를 통해 인물의 입체감을 표현한 드로잉 위에 색채를 입혔으며 인물의 부드러운 경계와 입체감은 햇빛 아래 찰나의 인상이 아니라 빛을 받고 있는 인간의 원형의 모습은 시간을 초월해 자연과 함께 어우러져 있는 듯합니다. 그림 전반의 색채, 채도, 명도는 매우 균일하게 밸런스를 이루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작품의 느낌은 매우 밝고 시간이 멈춘 듯 고요함이 작품의 분위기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스니에르에서 물놀이하는 사람들 작품을 발표한 이후 아스니에르 바로 옆에 있는 그랑자트 섬의 풍경을 배경으로 천팔백팔십사 년부터 쇠라는 쇠브럴과 루드의 색채 이론을 그림에 보다 더 적극적으로 대입해 그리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쇠라는 캔버스를 들고 야외에 나가 구도, 주제, 사물 및 사람들의 형태를 잡기 위해 그리고 빛과 색채가 인물의 자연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해가며 무수히 많은 스케치들과 습작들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는 보다 활기차고 밝은 채도를 유지하기 위해 팔레트에서 색을 섞는 대신 수많은 작은 다른 색 점들을 찍어 빛을 통해 인간의 망막에서 이 색채들을 섞는 실험을 하는데요. 이 년여에 걸쳐 그는 결국 가로 약 삼 미터, 세로 약 이 미터 크기의 그랑자트 섬의 일요일 오후라는 유화 작품을 남깁니다. 신인상주의의 대명사가 되어버린 점묘법의 효시가 된 이 작품은 그 이전 그 어느 화가도 시도하지 못했던 매우 혁명적인 방법으로 그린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천팔백팔십육 년 오월 마지막으로 열린 제팔 회 인상주의 전시회에 그리고 같은 해 팔월 앙데팡당전에 출시되는데요. 쇠라는 단숨에 인상주의를 넘어서 새로운 미술을 추구하는 신인상주의 대표자로 주목을 받기 시작합니다. 전반부의 어두운 그림자와 후방부의 태양이 비추는 밝은 부분, 그리고 원근법에 따른 사람 크기를 다르게 해 작품의 깊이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작품에는 다양한 직업, 계층, 나이, 성별 등의 인물들이 등장하고 때로는 이상한 행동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들은 각자 자유분방한 자신들만의 행동을 하고 있지만 모두 자신만의 세계에 고립된 듯 인물 간 교류는 없어 보입니다. 쇠라는 조화를 이루기 힘든 이 다양한 군상의 인물들을 한데 모아놓은 후 그랑자트 섬 일요일 오후의 평화로운 분위기에 숨막히는 고요함을 더해 이 찰나의 순간을 영원히 지속되게 만들고 있습니다. 훗날 폴 시냑, 반고흐, 앙리 마티스 등 많은 화가들도 쇠라의 색채 분할 이론인 점묘법을 이용한 작품들을 여러 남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점묘법을 이용했을 때 생생하고 더 밝은 채도의 색을 얻는지에 대한 것은 과학적으로 입증되지는 않았고요. 대상의 역동성, 명확한 형태를 표현하는 데 또한 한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학과 예술을 융합한 새로운 방법으로 예술 분야의 새로운 지평을 열기 위해 노력한 점묘법이라는 그가 고안해낸 혁신적인 방법에 대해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는데요. 마지막으로 쇠라의 인생과 작품을 엿볼 수 있는 그가 남긴 한마디를 다시 한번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자는 제 그림에서 시와 같은 우아함이 느껴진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제 작품에서 단지 과학만이 보여질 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